느낌이 왔어 처음 본 순간 나도 모르게 두근두근 됐잖아. 너만 보면 어쩜 그래 짝사랑에 빠져버린 걸 yeah. Oh 나나나 oh 나나나 네가 마음에 들지 않아. 왜 불쑥 찾아와 놀랬잖아. 하루 종일 몇 번이고 들었다 놨다 하고 밤새 잠 못 들어 문제잖아. 이런 느낌 저런 느낌 자존심 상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 너무 궁금해 미치겠어. 뭘 망설이는데 나답지 않게 주위만 맴도는지. 더 늦기 전에 다가가서 먼저 말해볼래. 자꾸 너만 보이는 걸 어떡해. 널 알고 싶은 걸 갖고 싶은 걸 숨겨왔던 날 보여줄게. 누구보다도 넌 내가 잘해줄게. 갖고 싶은 걸 알고 싶은 걸 네가 나를 볼 때 두근두근 always. 갖고 싶은 걸 알고 싶은 걸 네가 나를 볼 때면 네 어깨만 보면 난 어질어질해. 눈빛만 마주쳐도 찌릿찌릿해. 찌릿찌릿해. 네가 지나가면 기릿기릿해. 너도 느낌 없길 바래. 이 순간 널 좋아한단 말해. 처음이라서 서툴겠지만 지금이 아니면 후회할 것 같아. 생각처럼 쉽지 않아. 너는 어떻게 생각할까? Oh 나나나 뭘 망설이는데 나답지 않게 주위만 맴도는지. 더 늦기 전에 다가가서 먼저 말해볼래. 자꾸 너만 보이는 걸 어떡해. 널 알고 싶은 걸 갖고 싶은 걸 숨겨왔던 날 보여줄게. 누구보다도 넌 내가 잘해줄게. 오늘이 지나면 왠지 네가 내 옆에 있을 것 같아. I need you in my heart. 너를 원해. 자꾸 너만 보이는 걸 어떡해. 널 알고 싶은 걸 갖고 싶은 걸 숨겨왔던 널 보여줄게. 누구보다도 넌 내가 잘해줄게. 갖고 싶은 걸 알고 싶은 걸 네가 나를 볼 때 두근두근 always. 갖고 싶은 걸 알고 싶은 걸 네가 나를 볼 때면.
안녕하세요. 와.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Let's get crazy.
안녕하세요, 위키미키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진짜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그쵸?
네.
와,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 오늘 이렇게 김해에서 가장 대표 축제, 가야 문화축제에 저희가 왔는데 오면서 봤잖아요. 되게 먹을 것도 많았고 볼거리도 많았고 저희도 같이 축제를 즐기고 싶다라고 계속 멤버들이 말했는데 축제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이번 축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신나십니까? 저희도 정말 너무너무 신나는데 지금 저희가 들려드린 첫 곡은 저희 첫 번째 싱글 앨범이죠.
네.
저희 Crush 최근에 컴백해 아니죠? 최근에 활동했던 <laughs> Crush라는 노래였는데 저희가 이제 아직 들려드릴 곡이 많이 남아있어요, 여러분. <laughs> 네, 그러면 두 번째, 세 번째 곡을 한번 저랑 눈이 마주친 세이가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 저희 다음에 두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요, 저희 Iron Boy라는 2집 수록곡입니다. 저희 그리고 세 번째 곡은